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월요일날 열 시입니다. 신상 아가들이 들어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면 같은 가격에 철화목대 군생 예쁜 아이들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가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에 현금은 삼십 퍼센트, 카드는 이십 퍼센트 알뜰하게 다육 쇼핑하실 수가 있고요. 신상은 월요일하고 금요일 월금입니다. 월금 열 시에 신상 아가들 들어오고요. 영상은 열한 시쯤에 올라갑니다. 네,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빠르고 편리하게 신상 아가들 공짜로 마음껏 돌려보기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맥라이징 사천이백 원. 작약은 큰 거는 세 개 남아있고요. 작은 사이즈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각포트 사천이백 원. 작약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목대에는 많이 올라오진 않아서 더 예쁘게 보실 것 같아요. 색감은 진하게 빨갛게 물들어가고요. 얘는 라울 금입니다. 금. 이천팔백 원의 자연군생. 아가들이 조금씩 달아져 있어서 또 합식하면 예쁘게 보실 것 같아요. 로망입니다. 로망 이천백 원. 얘도 자주빛으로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쌍두도 있고 이렇게 삼둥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천백 원, 두당 칠백 원에 넘어가시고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요거는 창금인데요. 군생으로 또 빨간 아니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아, 리토스 모듬 아홉 개 모듬으로 나온 아이 칠천 원에 요거는 열 개입니다. 열한 개네. 어휴. 어, 얘도 열 개, 열 개 칠천 원, 두당 칠백 원. 얘는 아홉 개. 음, 한두 개씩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어, 크림입니다. 크림 이것도 묵어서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통통하고 잇장의 환엽에다가 자람이 빠르진 않은데요. 워낙 또 예쁘니까. <laughs> 이천팔백 원이고요. 독일 샴페인은 지금 몇 개 안 남았네요. 이것도 묵어서 색감이 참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천팔백 원. 통통한 스타일. 네, 찰스톤도 이천팔백 원이고요. 찰스톤도 한 세 포트 남았네요. 아이고, 아가들이 쭈글쭈글하네. 요 피트머스 이렇게 가벼운 흙 있잖아요. 요거는 꼭 분갈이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슈가베이비 오천육백 원. 아마 한두 달 정도 뿌리 활짝 해놓으면은 여름에 잘 날 겁니다. 호박젤리 오천육백 원. 크게 키우려고 거름 팍팍 넣으시면 <laughs> 아니 되옵니다. 오, 색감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얘는 포켓이라고요. 얘도 빨갛게 라인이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처음 보는 아이라 나중에 또 어떤 모습으로 예쁜 모습으로 바꿔줄지 기대가 되는 아이고요.
아, 얘는 레드플럼입니다. 아도데스도 남아있고요. 어, 아도데스 진짜 얼굴 크다. 자연 군생 포도송이처럼 청포도가 내다가 나중에 빨갛게 또 잘 때 빨갛게 물이 들으면서 자는 모습이 예쁜 아이입니다. 레드플럼도 창종류인데요. 이거는 색감이 진짜 예쁘죠. 하여간 빨간 게 예뻐. <laughs> 라탐은 두 포트 남아있습니다. 육천삼백 원. 또 각이 나와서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 남아있고요. 얘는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 이천백 원에 군생, 자연군생을 품어가실 수가 있고요. 핑크베라 요거는 금 같습니다. 금 이천백 원이고 요 아이들은 색감 차이가 나오죠. 얘는 금군생인가? 어, 어째 이렇게 예쁘냐? 이천백 원. 백라이징. 백라이징 아까 보여드린 것 같고, 어, 얘가 완전 콜로라타입니다. 원콜 사천이백 원. 얘는 진짜 안 커요. 왜 이렇게 안 크지? 얘는 언제 크는 걸까? 봄에 많이 크긴 하는데요. 흙이 박한 흙인가 봅니다. 어, 진짜 안 크고 있어요. 자태양 음, 너무 예쁘다. 세상에. 진짜 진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 이거 가시 모양이 이쁘죠? 예전에 요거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초창기에. 지금은 사천이백 원이면 도대체 이게 얼마나 떨어진 거야. 제스타는 하나 남았네요. 제스타가 인기짱이었고요. 퍼플 딜라이트도 이천백 원에, 아, 얘 목대가 이상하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음, 목대가 왜 이렇게 됐지? 혹시 이렇게 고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요거 따갖고 얼굴 따서 요거만 또 살리시면 돼요. 음, 밑에서는 죽기 전에 아가들을 많이 내주나? 희한시없네. 아, 얘 스틸철화 이천백 원입니다. 스틸철화. 아, 요 아이는 목대 깨끗해요. 아, 스틸철화. 아, 사이드에 철화 쌩얼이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군생될 것 같아요. 철화 다 풀어졌네. 음, 요거는 철화예요. 확실한 철화. 음, 이천백 원이고요. 루비도나 사천이백 원. 색감 찐 이쁘죠? 와, 이거 한 두세 개 심어놓으면 엄청 이쁘겠다. 긴잎적성 사천이백 원이고요. 창 종류입니다. 얘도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붉은 계열로 다 덮입니다. 네, 피그미 달라스는 하나 남겨놓고 가셨는데요. <laughs> 주인장 키우라고. <laughs> 이건 육천 원에 들어왔습니다. 사천이백 원. 요 하얗게 별처럼 조금 벌어지는데요. 요거 향이 진해서 향이 진짜 좋은 아이예요. 아이시그린 이천팔백 원, 딥레드 삼천오백 원, 다크 초콜릿 사천이백 원.
얘는 주걱신알 이천백 원. 이것도 특이하니까 키워보세요. 이거 아마 잘 없을 겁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몇 년 만에 한번 들어온 것 같아요. 이천백 원이고요. 희상금 육천삼백 원에 이거 핫핑크로 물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꽃송이처럼 예쁜, 언뜻 보면 안개꽃처럼 예쁜데 하여간에 음, 할로윈 이천팔백 원. 할로윈도 색감 예쁘죠. 빨갛게 맑은 색으로 들어가서 예쁩니다. 에둘리스 멋진 아이. 와, 수영 멋지다. 와, 이런 거 키워야 돼. 만 사천 원. 아, 에둘리스가 지금 스포트 있습니다. 어, 찐 멋있어요. 요거 여름에 들여다보면 진짜 시원해요. 겨울에는 운치가 있고, 원로철화 삼천오백 원입니다. 어, 두 개 나누기 해도 돼요. 두 개? 요것도 나누기 해도 되겠다. 어, 요 아이는 아티입니다. 아티 군생 삼천오백 원. 아티는 이제 라인만 그려주고 있는데요. 아마 살포시 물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페냐 사천이백 원. 오, 통통하니 너무 예쁘죠? 이 다육이의 매력은 이 통통함입니다. 어, 이것도 예쁘다. 얘가 색감이 조금 더 진해요. 얼굴이 약간 작은데, 네, 이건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아, 문스톤은 하나 남아있고요. 라밀라테 철화 오천육백 원. 쌩얼과 철화가 군데군데 많이 엮였어요. 와, 멋지다. 얘가 이제 더 빨갛게 물들어가면 멋집니다. 네, 멀로 철화 큰 거 하나 남아있고요. 블루드래곤 군생으로 나오나, 이거 적심 군생인데요. 적심은 안 보입니다. 육천삼백 원. 음, 레-, 리얼 레드 이천팔백 원, 작은 거. 음, 남봉옥도 남아있고요. 사천이백 원. 미리네 이천팔백 원, 이거 하나 남았어요. 까망 시리즈. 이것도 무근이라 많이 나갔습니다. 아마빌리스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이거 더 굵직하게 멋지게 늘어지는 수형인가 봐요. 이 아이. 음, 선버스트 멋있죠. 어, 해바라기 같아, 색감이. 해바라기보다 더 예쁘죠. 라-, 빨갛, 분홍빛으로 라인을 그려주는데요. 청법사, 로즈법사, 뭐 흑법사, 법사 종류 에오니엄과들이 여름에 잠자기 때문에 또 굳이 부-, 관리를 안 해줘서 저런 아이들이 조금 더 낫습니다. 이거는 흑사금인데요. 이천팔백 원. 얘는 얼굴이 좀 큼직합니다. 두수가 많은 아이들은 얼굴이 좀 작아요. 어, 엄청나죠. 근데 요 사이에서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이천팔백 원인데요. 뭐 합식해도 좋으실 듯하고, 멀로 이천팔백 원, 멀로는 진짜 끊이지 않는 인기쟁이 이천팔백 원. 음, 얘는 웨스트 레인보우 이천백 원. 어, 아메치스트, 아메치스 하나 남았어요. 이천팔백 원. 언제 또 들어올지는 모르겠네요. 이 아이는 와, 반딱반딱 예쁘다. 이거 선라이즈 금입니다. 이천백 원. 외두는 이천백 원이고요. 아마 군생 어딘가 있을 거예요. 어, 레드스카이 이천백 원. 레드스카이 이제 색감 진짜 예뻐요. 맑아서. 얘는 미니마 금 사천이백 원. 아, 미니마 금 예쁘죠? 여기 물 들어가면 더 예뻐요. 옐로멜로 사천이백 원. 얘는 묵어서 얼굴이 좀 작습니다. 요거 또 수형이 조금 애매한데요. 요거 얼굴 따갑고 나른, 나란하게 또 식재하셔도 돼요. 얘도 색감 예쁘죠. 약간 음, 핑크빛, 살구빛, 주황색, 몽블랑, 환엽스타 이천백 원, 제이트 스타금 삼천오백 원. 얘도 무근입니다. 음, 가을의 전설 이천팔백 원, 다크 오팔 이천백 원이고요. 음, 그 다음에 아, 릴리패드 작은 거 있습니다. 이천백 원. 핑크팁스가 와, 색감이 아주 핑크색 이름처럼 핑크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삼천오백 원에 자연 군생입니다. 이거는 마리에대금 이천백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음, 아직 외두입니다. 뭐 이렇게 쌍두로 나눠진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건 하나입니다. 어쩌다가 두 개로 나눠졌는지 하여간에 꼬집기 하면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얘는 트럼펫 핑키 이천백 원, 로제 이천백 원. 로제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얘는 눈꽃 젤리는 한 줄 남았습니다. 눈꽃 젤리 이천백 원. 얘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거. 잘 안 커서 예쁜 것 같아요. 아, 요 아이는 그 메비우스 금입니다. 오천육백 원. 등을 맞댄 쌍둥이. 어, 두 개로 나누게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얘는 아프리카 허브고요. 요 아이는 붉은 악마 이천팔백 원. 요 사이에서 지금 자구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자연 군생처럼 키우실 것 같아요. 엘샤도 군생으로 나와 있고요. 요 엘샤도 자연 군생입니다. 엘샤 이천백 원. 얘는 퍼플스톤 이천백 원. 까망 시리즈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요. 홍등은 군생 적신군생입니다. 그리고 삼천 원에 나와서 할인가 이천백 원에 구매가시는 두당 칠백 원. 와, 요거 하나, 아이고, 하나 남겨놓고 가셨네. <laughs> 원종 모건뷰티. 얘는 일반 모건뷰티가 아니라 원종이에요. 원종은 이렇게 각이 나옵니다. 계단식으로.
이거 뭐야? 이천팔백 원에 아마 꽃 지면은 이거 따주면 요 사이사이에서 아마 자구들이 올라오면 내년에 더 많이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샤차라 만 사천 원이고요. 로사로아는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로사로아 얼굴이 큼직하고 색감이 예쁜데 요 아이는 이제 뭐지? 분지하는 스타일이라 아마 더 많아질 거예요. 예, 글로리아 육천삼백 원에 삼두. 어, 삼두로 대체적으로 삼두입니다. 적신군생인데요. 또 모아서 합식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레몬트리 사천이백 원이고요. 핑크마녀 오천육백 원. 음, 요게 런논인데요. 옛날 다육입니다. 런논이 얼굴 빵빵하니 아주 잘 들어왔어요. 이천팔백 원. 네, 군생입니다. 아마 적신 군생으로 알고 있고요. 예, 선라이즈금 요거는 군생 이천팔백 원입니다. 쌍두에다가 군생도 몇 개 있어요. 얘는 아메스트로 사천이백 원. 아가를 하나 더 달았네. 음, 멘도사금은 이제 세 포대 남았습니다. 사천이백 원. 늘어지는 수형인데 이렇게 시, 이쪽이 앞으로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기도 하네. 음, 요거 사천이백 원. 요거 에스피입니다. 까망 시리즈. 색감이 되게 오묘해요. 군생도 남아있습니다. 얼굴이 조금 작긴 한데 엘레강스 이천백 원이고요. 얘는 애프리코 사천이백 원, 에스피 오천육백 원, 핑크 드래곤 진짜 예뻐요. 핑크 드래곤 사천이백 원에 군생을 품어가시고요. 엘샤 팔천사백 원에 군생을 품어가십니다. 엘샤 요거 아, 분갈이 하면 애들 좀 클 거예요. 얘가 거름기가 없어요, 흙이. 그래서 좀 안 크고 있는데 분갈이 해주면 얼굴 금방 잘 커집니다. 요즘에 뿌리 활착도 빠르고 또 물 반응도 빠릅니다. 이천팔백 원 피코키. 얘도 통통한 스타일이에요. 이거 핑크색으로 물 들어갑니다. 이거 예쁜 아이니까 꼭 득템해보세요. 올리비아 사천이백 원. 얘는 꽃대를 조금 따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올리비아. 얘는 자색으로 물들어갔던 것 같아요. 벤바디스 육천삼백 원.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나왔어요. 폴덴시스 육천삼백 원. 요거는 앙팡진 아이. 오, 짱짱하다 이거. 얘는 얼굴이 좀 커요. 예. 요 아이는 좀 성장세가 있어서 금방 클 것 같습니다. 아리엘 철화군생 육천삼백 원에 부다템플 사천이백 원. 블레이프금은 몇 개 없어서 나갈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어, 클락비 팔천사백 원. 음, 로비도나 미니 구상철은 하나 남아있고요. 일레트라. 어, 마가릿금이 색감이 진짜 예뻐졌어요. 사천이백 원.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호주 캡틴 A 사천이백 원. 얘도 자연군생인데요. 여기 조금 묵어서 또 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같이 꽂아서 합식하세요. 음, 큐빅은 세 개 남았네요. 오천육백 원. 이것도 무근이로 예쁘게 들어왔습니다. 홍치아 철화. 얘는 헤인즈 선인장 만 팔천사백 원. 이 꽃대 아마 꽃 많이 올라올 겁니다. 비어우 육천삼백 원이고요. 에일린 큰 거, 작은 것도 국민이도 있습니다. 육천삼백 원에 블루빈스 요거 철화 짱 잘 엮였어요. 아, 또 나갈지도 안 나갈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있으면은 데려가시고 없으면 다음 기회를 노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헤라 군생 팔천사백 원입니다. 두수 진짜 좋아요. 이 아이는 달맞이 군생 칠천 원. 또 꽃도 예쁘고 두수도 좋고 또 묵어가면 노릿노릿하게 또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홍상도 남아있고요. 원종 프랭크 남아있습니다. 천여검 중간 사이즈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국민이는 세 포트당 오천 원 현금 가격에 화분도 삼십 퍼센트 현금, 카드는 이십 퍼센트 적용됩니다. 국민이는 섞어서 이것저것, 이게 개마우 꽃입니다. 꽃이 조그매요. 그래도 귀여우니까 이것도 키워보시고요. 블루빈스 작은 것도 있습니다. 큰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작은 거 구매해서 또 키워보세요. 상들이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하고 베란다에서도 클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또 괜찮을 겁니다. 로라도 얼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런 것도 예쁘고 목대 있는 아이들이 조금 쉽게 식재하기가 편합니다. 합식하기도 좋고요. 음, 요거 조금 국산 화분, 요즘에 또 수입분도 베트남 분인데 깔끔하게 만들어져서 또 주물분, 요것도 수제분입니다. 있을 때 구매해서 지금 분갈이, 아직은 분갈이 되니까요. 분갈이 준비는 화분입니다. 콩분 사이즈도 있고 중간 사이즈, 풀분도 할인 적용해 드립니다.